전남 순천시가 청년들의 복지를 위해 마련한 청춘창고가 개장 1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지난 1년 동안 많은 청년들이 미래를 향한 새로운 꿈을 이뤄가고 있는데요. 그 현장에 유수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톡톡 튀는 젊은 감성, 그리고 청년들의 꿈이 자라는 곳. 순천의 청년복지를 대표하는 청춘창고가 개장 1주년을 맞아 젊음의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. 청춘창고는 50년 이상 된 미곡 창고를 리모델링해 복합문화공간으로 탈바꿈하고 청년들에게 창업 기회를 제공해주는 곳입니다. 청년들은 저렴한 임대료로 2년간 이곳에서 실제 사업 경험과 노하우를 쌓을 수 있습니다. 단순히 점포를 운영하는 것 외에도 청년 커뮤니티 조성과 청년 창업가 육성 등 청춘창고는 문화가 있는 장소로 활용되기도 합니다. 지난해에는 관광객들의 발길이 꾸준히 이어져 구도심을 활성화시킨 결과 청춘창고는 시민들이 뽑은 순천 10대 뉴스에서 2위를 차지하며 순천의 대표적인 청년복지 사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.
지난해 2월 8일 날 개장을 하여 총 방문 객수가 28만 명에 이르며 총 매출액도 14억이라는 생각지도 못한 매출고를 올렸습니다. 이 창고가 계속 유지되어서 2년마다 새로운 입점자들이 탄생하게 되는데 사회에 진출하여 보다 나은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기여하겠습니다.
청년들에게 희망과 기회의 공간이 된 청춘창고. 그동안의 경험을 발판 삼아 지역 청년들과 지자체가 협업해 도심 상권을 활성화시키고 전라남도를 대표하는 청년복지의 1번지로 성장하길 기대합니다. 복지티비 뉴스 유수연입니다.